과연 진정한 쿼드는 무엇인가? 현재 일본 다이아몬드 온라인에서는 일본 정부의 움직임에 비판을 더합니다. 동아시아에서 일본이 이제 군사대국을 선언한 마당이지만 현실은 암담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쿼드 멤버로 함께 나섰음에도 만약 유사시 쿼드 역할을 할 수나 있겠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같은 쿼드 멤버인 호주의 움직임은 일본을 더욱더 등골 서늘하게 한다는데요. 일각에서는 호주가 사실상 쿼드로서 일본이 아닌 한국을 대하고 있다는 의견조차 나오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은 쿼드와는 거리를 둬왔습니다만 표면적이며 실질적 지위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쿼드 가입국은 아니면서도 그 대접을 받는 한국에 대한 억울함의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왜 그러한지 크게 두 가지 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호주, 한국을 쿼드 멤버 취급. 왜 한국과 일본에 다르게 행동하느냐? 호주 국방부가 최근 보인 행보에 일본이 크게 당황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본 방위성 관계자는 호주가 오히려 일본을 밀어줘야 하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도 했다는데요. 현재 일본에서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며 호주는 한국, 일본을 어떻게 대했나 보겠습니다. 우선 일본은 호주에 지난 2016년에 잠수함을 납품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특히 아베 전 총리는 호주에 방산품을 수출하는 게 일본으로서 매우 기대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당시 호주는 방위산업 사상 최대 규모의 잠수함 사업 약 500억 달러에 달하는 공고를 내놨습니다. 무려 12척의 잠수함을 건조하는 사업으로 매머드급 입찰권이 나와 방산업체가 술렁인 것입니다. 일본은 매우 자신감이 있었는데 자신들은 해군으로 전세계 2위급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확신했으며 또한 프랑스와 독일과는 다르게 일본은 러시아와 중국의 위협이 끊이지 않는 국가라고 말했습니다. 아베 전 총리는 호주가 일본을 최종 잠수함 사업자로 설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도 말했는데요. 2014년 일본이 무기 수출을 해금하자마자 일본은 호주와 잠수함 공동 연구에 들어간 것입니다. 일본은 자국 군대 중에 가장 강력한 해상자위대를 앞세웠고 호주도 일본의 잠수함 기술에 관심을 표했고 당시에 호주 애벗 총리는 방일 시에 극진한 대접을 받으며 일본과 잠수함 협력을 논했습니다. 또한 일본의 이러한 행보는 미국도 밀어줬는데 결국 중국을 견제하는 발걸음이기 때문입니다. 호주는 영연방 국가 파이브 아이즈 멤버로 결국 미국, 일본과 함께 쿼드까지 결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일본 입장에서는 군사적으로도 결을 같이 하는 국가로 더할 나위가 없었던 것입니다. 당시 일본 복수의 언론에서는 호주와 잠수함 12대 건조 사업이 순항 중이라는 보도가 잇따랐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미쓰비시 중공업이 해당 사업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외교적으로도 그렇고 기술적으로 호주가 일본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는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게다가 이는 일본 정부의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었고 이는 일본 방위산업 패러다임을 바꿀 요량이었습니다.
일본은 6.25 전쟁의 군수물자 보급으로 인해서 당시 피폐한 국가가 즉시 회복할 정도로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들였는데 그때 번 돈으로 10년 뒤 신칸센을 개통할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본이 방산을 통해서 다시 국가를 부흥시킨다고 믿는 것도 이상할 게 없었으며 호주의 거대 잠수함 수출 프로젝트는 방위성 외무성 총리 관저의 열렬한 지지를 받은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은 일면 조선 사업에서 밀려나간 억울함을 만회하리라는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일본 조선업계는 기술은 가지고 있지만 한국과 중국의 국가 보조금 때문에 가격 경쟁력에서 밀렸는데 이제 잠수함 건조로 돌아서게 되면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조선업의 실패를 메울 수 있겠다는 계산이 섰습니다. 어차피 조선업계는 한국과 중국이 가격 경쟁으로 제살깎기를 하고 큰 재미도 못 보는 상황이었으며 그렇다고 조선업을 완전히 버리기는 아까웠는데 마침 해양 방산업의 기회가 생겨 더욱 환호한 것입니다. 호주 매체도 일본 정부까지 나서서 지원까지 하니 일본의 미쓰비시 가와사키 중공업 컨소시엄이 매우 유력한 후보라고 보도했고 일각에서는 사전에 이미 호주와 얘기가 끝났다는 내략설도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애벗 총리는 명백한 친일 성향 총리로 아베 총리와 매우 끈끈한 관계까지 보였기 때문이고 미국의 오바마는 아베와 최고의 관계를 보이며 호주에 적극 일본을 추천하는 양상이었습니다. 따라서 일본 총리 관저에선 최악의 경우 일본이 기술이 약간 밀릴지라도 외교에서 압승하고 있다며 일본이 이번 수주를 따내지 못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다는 판단을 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거의 99% 이상 확신하던 일본의 잠수함 사업에 불안이 들이우기 시작했는데 애벗 총리가 당내 쿠데타와 같은 사건으로 인해 축출되고 실용파 턴불 총리가 취임하게 된 것입니다. 일본 측에선 당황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전 정부의 기류는 거의 바뀌지 않았다고 확신했습니다. 턴불 총리 역시 일본 방위성과 순조로운 대화를 했고 오바마 대통령은 여전히 강력한 지원군이었습니다.
I'm proposing a $40 million initiative led by a high-level team from the White House, NASA, and other agencies.
그런데 문제는 턴불 총리는 실용파 출신으로 그를 지지하는 조선소 업체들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잠수함을 직수입하기보다는 호주의 기술 이전을 해 현지 생산을 해야 한다고 강력 주장한 것이었고 또한 국가에서 업체를 반드시 경쟁을 통해서 정해야 한다고 주장해 이것도 받아들여진 것이죠. 결국 턴불 총리는 이런 내용을 종합해서 기존의 방식을 변경하는 발표를 즉각 실행했습니다. 잠수함 건조 사업의 내용은 호주의 철강 노동자들이 호주에서 생산하는 방식이라 힘줘 말했고 그는 일본 등이 입찰한 이번 사업이 성사가 되면 호주에 2,800여 개의 일자리가 생긴다고도 강조했습니다. 그러자 이 사업엔 잠수함 기술이 발달한 일본을 비롯해 프랑스, 독일 업체들이 경쟁을 벌이게 됐는데 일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감이 있었으며 크게 변경된 사안은 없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턴불 총리의 입에서는 일본이 아닌 프랑스가 최종적으로 선정되어 버렸습니다.
턴불 총리는 기술진과 검토 끝에 일본의 소류급 잠수함이 부적절하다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실제 군 전문가들은 일본 소류급 잠수함은 호주에 부적절하다는 지적을 한 바 있는데, 특히 호주는 인도태평양 전략에서 남하하는 중국을 견제하려는 목적이 가장 컸는데 일본 소류급은 먼 바다까지 나가기 부적합해 프랑스 잠수함을 고를 수밖에 없던 것이죠. 군 관계자들은 별로 일본이 억울할 것도 없는 것이 일본 잠수함은 가격도 매우 비싼 면도 있으며 정작 일본에서 호주 현지 생산으로 전환되면서 탐탁지 않아 하는 부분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결정이 나오자 일본은 매우 유감을 표시했고 호주와의 관계에 금이 갔습니다. 물론 나중에 호주는 프랑스에 다시 뒤통수를 치며 미국 핵잠으로 변경해 프랑스가 분노했는데, 결국 호주도 보면 국방의 문제만큼은 철저하게 자국 이익 중심으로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To the next generation partnership, built on a strong foundation of proven trust.
일본 소류급 잠수함은 물론이고 프랑스 잠수함도 결국 재래식 디젤이기 때문이며 핵잠은 이론상 무제한 잠항도 가능하기 때문에 협의에 따라 미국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본도 국제사회의 철저한 자국 중심 안보주의에 따라 고배를 마셨던 과거가 있는데, 최근 호주가 한국을 대하는 행동을 보면서 일본도 일단은 내심 가슴을 쓸어내렸는데요. 호주는 한국의 K9 자주포를 들여오려다가 2012년 국방비 삭감의 이유로 취소했으며, 호주는 한국과 레드백 장갑차에 대한 발주를 역시 호주 현지 생산 방식으로 적극 검토하고 있는데, 이 역시 호주 총리가 바뀌면서 일각에서는 레드백 장갑차도 불안하다는 의견이 나왔으며, 실제 현지에서는 450대가량 생산될 장갑차가 약 350대로 축소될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새로 들어선 호주 정부는 새로운 사이버 보안 재정을 늘리기 위해 장갑차 재정을 축소한다 했고, 피터 더튼 국방장관도 상반기에 확정지을 한화 디펜스 장갑차 발주 계획을 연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상황이 이러하자 일본 일부 채널에서는 역시나 호주는 어렵다, 한국도 피하기 어려웠다 라면서 한국의 장갑차 사업이 일본과 같은 모양새로 순조롭게 진행될 가능성이 낮다고 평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 호주는 다시 한번 전세계 방산시장의 흐름에 대해 놀라게 되는데요. 폴란드가 한국의 전격 K2 전차 1000대와 K9 690대가량을 주문을 마친 것입니다. 현지 생산 방식으로 대부분 진행되는 이 건은 호주와 다름이 없으나 폴란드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은 러시아 사태를 국경 너머 보면서 당장 국방의 강화가 시급하다고 판단한 것인데, 폴란드도 오래전부터 국방재정을 누적하면서 전군의 현대화를 지향하기는 했습니다만 막상 위기가 닥치니 36개월 내에 물량을 공급할 국가를 급히 찾았고 한국만 있다는 결론이 난 것이죠. 이러한 국면은 호주의 또 다른 자극이 되었는데 굼뜬 행동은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한국은 일본과는 다르게 호주와의 각종 기술평가에서 최고점을 받으며 선택되었습니다. 레드백은 호주의 사막에도 적합하며 각종 전략 전술을 기동하기에 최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으므로 일본의 외교로 잠수함 수주를 따내려고 한 것과는 차원이 다른 실력의 결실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차일피일 호주가 미루다가 만약 중국이 군사행동을 가져가면 문제가 될 것인데, 실제 미 정보기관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거나 남중국에 세를 확장할 수 있다고 분석 중입니다. 이번 우크라 사태에도 보았듯이 막상 사태가 벌어지면 그것을 수습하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것으로 애초에 한국과 같이 전쟁 억지력으로 무장해야 하며 상대방에게 빈틈을 주면 안 되는 정세라는 것이죠. 폴란드는 현재 가장 절실한 상태의 국가인데 이런 나라가 한국의 K2, K9, FA-50에 올인했다는 것은 호주 내각과 국방부에 적지 않은 시사점을 주며 한국의 방산에 청신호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호주 복수의 군사 매체는 폴란드 국방부 장관이 한국 군수물품을 대거 들이기로 했으며 한국 방위사업청 대표단이 호주의 수도 캔버라에 다녀왔고 회담이 이루어졌음을 보도했습니다. 이는 호주 정부가 한국에 대해서 더욱 진지하게 움직임을 가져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일본에서는 최근 폴란드의 발주를 두고 폴란드가 질이 안 좋은 한국 군수물품을 주문하게 되었다면서 비판하는 다양한 보도가 나간 바 있는데, 막상 호주까지 한국의 방산업을 진지하게 고려하게 되면서 국제무대에서 K방산의 위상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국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한국, 일본이 손도 못 댄 문제 해결. 자원 없는 한국이 이번엔 산유국을 대상으로 자원 공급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현재 일부 채널에서는 한국이 놀라운 투자를 결정해 자원 문제 해결에 기여했다고 전하는데요. 특히 최근 호주 지방 정부가 LNG 수출 규제에 관한 발표를 해서 관련국을 모두 긴장시켰는데, 이때 한국은 호주에 새로운 제안을 하면서 호주 당국의 마음을 눈 녹듯 녹였다고 합니다. 한국은 이번 팬데믹부터 러시아 사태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누적된 기술을 적재적소에 활용하고 있고 위기에 처한 이웃 국가들을 구하기도 하며 전 세계적인 문제에 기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이번 겨울 러시아 사태로 인해 LNG 부족 문제가 지속되며 영국 정부의 긴급 발표가 나왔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영국 정부는 석탄 발전 가동을 늘린다고 해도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야 하는데 이번 겨울은 계획 단전이 실시될 것이 거의 분명하다는 취지의 발언이 나온 것입니다. 계획 단전은 수일에서 일주일 이상 전기를 공급하지 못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겨울철에 전력 수요가 폭발하는데 현재 가스를 계속 소진하고 있고 겨울쯤엔 바닥을 드러내 영국 정부는 계획 단전이 올겨울 추운 날씨와 가스 공급 부족이 겹칠 것으로 예측되는 내년 1월 중 나흘가량 이뤄질 수 있으며 공장 등 산업용뿐만 아니라 가정용도 대상이라 했습니다. 하지만 영국 국민들은 가뜩이나 에너지 요금 인상에 직면해 있는데 단전까지 감수해야 하냐며 반발했고, 항의가 극심하자 영국 정부는 한 발 물러나 가정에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영국은 액화 천연가스 LNG를 수입해서 쓰고 있는데 저장시설이 충분하지 않아서 누적 LNG가 풍부하지도 않아 위와 같은 단전은 현실화되는 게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독일 가스관까지 상당히 폐쇄한 여파가 이제 본격적으로 유럽을 압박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번 겨울은 여름이 너무 더웠던 것만큼 반대로 폭설이 내리는 등 추위가 예상됩니다. 물론 이 가운데 역시 한국은 1차적으로 이 국가들을 돕는데 큰 기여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앞서 영국의 예처럼 유럽 대부분의 국가들은 가스 저장시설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러시아 사태 이후 한국 조선사에 빠르게 연락해 선박형 터미널이라는 LNG FSRU를 발주 중입니다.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저장 설비라고 불리우는 이 선박은 터미널 대신 사용이 가능합니다. 육상에 터미널을 짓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노후 LNG선을 개조해 공급도 빠른 편이고 새롭게 FSRU 선박을 만드는 것보다 비용이 절반 가까이 절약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은 이런 수요를 파악하고 조선업계의 새로운 먹거리로 설정해 각종 장치를 개발 완료했으며 필요 장소에 LNG를 공급하러 다니는 떠다니는 터미널 역할을 수행할 선박을 제조할 것입니다. 당장 유럽에서는 에너지 수급이 문제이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도 탈러시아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네덜란드를 비롯한 복수의 국가들은 한국 조선사에 해당 설비를 다급하게 발주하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기존에는 중국 업체들이 이런 설비를 주도했기에 한국이 나섰다는 것은 일종의 희소식이기도 합니다. 선주들은 LNG선 분야와 관련해서는 한국 선박을 주문하는 것을 훨씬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기존의 조선사 외에 현대글로비스 등 조선업 AS를 담당하는 회사도 참가해 영역이 넓어졌습니다.
That we can't own everything.
또한 미국에서도 유럽연합의 증산 요구에 따라 이러한 선박 발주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We have to make investments in, sort of.
미국은 기존보다 20%가량을 증산해 실어 나르는데 한국의 FSRU 장비가 대거 투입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고객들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는 동시에 전세계 위기도 해결하는 모습이며 기존의 LNG 운반선과 LNG FSRU까지 그야말로 해당 분야의 기록적 수주가 이어진 것입니다. 8월 들어 한국조선해양은 카타르 LNG 프로젝트 관련 LNG선 7척 2조 원가량을 수주했다고 밝혔고, 이러한 LNG 운반선 열풍으로 인해 한국은 지난 7월 전세계 선박의 절반가량을 수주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러다 보니 한국 빅3 조선사는 올해 목표량의 90%가량을 이미 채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한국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역시 근본적인 문제는 LNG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에 산유국 등에서 LNG 증산이 당장 되지 않으면 에너지 부족 문제가 장기화된다는 점입니다. 러시아가 끊어버리는 에너지 양은 엄청나기 때문에 이를 보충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와중에 LNG 대량 생산국인 노르웨이와 호주에서 충격적인 발표가 잇따랐습니다. 북유럽의 노르웨이는 유럽 자체에 공급하는 가스 수출 제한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노르웨이도 기존에 러시아에서 LNG를 상당히 공급받았는데 이 라인이 줄어들게 되면서 자국 공급을 우선하기 위해 LNG 수출을 중단할 수 있음을 시사한 것입니다.
이런 문제가 나오자 유럽에서는 더욱더 미국 등 산유국에 긴급 에너지 요청을 했고 현재는 돈이 많은 국가들이 높은 금액을 제시하며 유럽 쪽으로 대거 LNG가 배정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기존 국가들은 비싸게 에너지를 구매해야 하는 부담도 상당히 가중되는 데다가 기존에 계약해놓은 가스조차 자칫 위협당할 소지가 있게 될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경우 80% LNG 물량을 장기 계약으로 묶어놨지만 지금 국제정세는 불안한데요. 특히 동북아의 옆나라 일본은 러시아의 가스 지분 10%를 사실상 몰수 위기에 처해서 당장 러시아발 가스가 최소한 10에서 20%가량 끊기게 되면서 초비상이 걸린 것이죠. 결국 일본은 쿼드 멤버인 미국과 호주에 즉시 LNG 증산을 요청하는 다급함이 나왔는데요. 그런데 이 쿼드 경제장관 회의에서는 호주는 알았다고 한 다음 돌아가서 뒤통수를 쳤습니다. 호주 지방정부는 이번 겨울에 호주 동부 해안에 LNG가 모자랄 수 있다고 밝히면서 기존의 LNG 수출 제한을 할 수 있다는 취지의 폭탄 발표를 하며 또 관련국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호주는 산유국인데 무슨 에너지 부족과 전력난이 있겠느냐 의아해 하는데요. 실제 호주는 천연가스와 석탄의 주요 수출국이지만 겨울철인 지난 6월 혹한과 노후 석탄발전소의 고장 폐쇄, 전 세계적인 연료 부족이 겹치면서 전력난을 겪은 바 있습니다. 자신들이 자원이 많아도 복합적인 문제가 발생해 에너지 수출 통제가 충분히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한편 한국도 호주에서 36%의 LNG를 수입하기에 가장 많은 양을 받고 있는데 긴장되는 것이죠. 관계자들은 당장은 장기 계약 물량을 모두 받을 거라 호주 수출 규제가 큰 영향을 주지 않을 수 있는데 만약 유럽 겨울 물량이 극히 모자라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말합니다. 이미 한국은 4월에 한국에 받을 물량 일부를 유럽에 보내는 모습이 등장한 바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등 서방이 개입해서 양보하라고 강요한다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한국은 호주에 약 10억 호주 달러를 투자하는 계획을 발표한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호주 세넥스사의 경영권을 확보했고 퀸즐랜드 지역의 천연가스 생산 확대를 위해 대대적인 투자를 진행하겠다는 것으로 호주 정부의 우려를 덜겠다는 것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세넥스 에너지는 이날 성명을 통해 퀸즐랜드 주에 있는 아틀라스와 로마노스 천연가스전의 생산량을 2025년까지 약 60페타줄 톤으로 늘리겠고 세넥스 에너지는 또한 에너지 부족 우려가 커지는 호주 시장에 2년 안에 천연가스를 추가 공급해 이러한 우려를 불식시키고 호주 내 에너지 공급과 전세계 자원 수급에 기여하겠다는 뜻을 나타낸 것입니다. 한국은 LNG 운반선도 만들어 생산된 자원을 전 세계로 분배하는 데 앞장설 뿐만 아니라 이처럼 자원보유국에 들어가 최대한 빨리 증산해 근본적인 문제 치유에도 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 호주 정부는 한국과 K9 자주포를 비롯해 레드백 장갑차 생산 결정을 앞두고 있어 한국의 신뢰를 더하고 있는데 이렇게 LNG 투자 소식까지 더해지며 양국 관계가 확고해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한국이 한두 가지 분야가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동시에 누적된 실력이 나오고 있다며 이런 기회를 맞아 또 다른 수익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진화하는 게 놀랍다고 전하며 이웃나라 일본과 비슷한 침체를 다른 형태로 벗어나고 있는 독특한 행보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한국은 세계적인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해결사로 등장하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동시에 국가의 경쟁력도 증가해 더욱 부강한 나라로 발전하고 있는 국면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